여러분, 지금 남양주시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시간 가까이 걸려서 지금 경기도 남양시에 공장에 지금 왔는데요. 공장 뒷마당에 지금 루프탑 텐트를 천장에 치고 하룻밤을 자고 내일 아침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래 멀리까지 온 이유는 큰 돈 들이지 않고 여러분이 설치하셔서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차박 캠핑에 적응을 한 다음에 생각을 해보시고 돈을 들여서 루프탑을 설치하시든지 아니면은 개조를 하시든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침 식사하고 있습니다.
아, 예, 구경 좀 한번 할게요.
아하하하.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좋네.
예, 좋죠.
아, 예. 아늑하네요.
예, 식사하셨습니까?
아, 예, 예. 아, 이, 이거, 이거, 이거 있구나.
아, 예.
이게 저 이것도 되고 저기 따뜻하게도 되고 하는 거죠.
근데 따뜻하게 하면은 공기가 내가 갈 수 있어가지고 그건 안 해요.
어, 어, 탁해져. 어, 어, 어.
그냥 이제 끓이는 용으로. 예, 지금 촬영 중이라 가지고요. 돌아가고 있어요. 아, 얘기하셔도 돼요. 얘기하셔도 돼요.
아, 아, 그래요?
음, 예, 얘기하셔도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촬영하시는구나.
예, 예.
아, 아, 재밌겠네요.
식사하셨어요?
아, 예, 예.
아, 예.
아, 일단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커피도 한 잔 좀 갖다 드릴까?
아유, 저 커피를 못 빼왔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식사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예. 천천히 내려오세요.
네네.
됐습니다. 이열 의자는 앞으로 턱 소리 날 때까지 미시고요. 그 다음에 등받이, 목받이는 빼주시고요. 예, 이렇게 해주시고 삼 열 의자도 뒤로 턱 소리 날 때까지 뒤로 미시면 됩니다. 눕히고 빼주고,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똑같이 빼주고. 자, 이와 같이 되면은 일단 준비는 끝난 거예요. 이 제품 특징,
음.
이렇게 들어가요. 예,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가 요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제품을 가지고 다녀도 있는지 없는지 아무도 몰라요.
오, 오.
자, 이제 이 제품을 보시면 여기 이제 구성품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프로파일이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이 그 요 두 개는 이 열 짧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삼 열에 들어가는 거는 좀 길어요.
음.
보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길어요.
음.
예, 이렇게 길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나사가 네 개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제품은 가장 기본이 되는 건데요. 골격을 구축하기 위한 털을 닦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음, 뼈대.
예, 뼈대. 근데 지금 이제 얘네들이 어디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모를 거잖아요.
네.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받으시면, 근데 여기에 보면은 구멍이 하나, 둘, 셋.
아, 예, 순서가 정해져 있네요.
예, 예. 여기가 이제 표시가 돼 있고요. 또 요 제품도 구멍이 하나, 여기 두 개 이렇게 또 표시가 돼 있어요. 세 개짜리.
세 개짜리, 구멍 세 개짜리.
예, 세 개짜리는 여기.
음.
그 다음에 구멍 두 개짜리 가운데.
음.
구멍, 구멍 하나 제일 앞에.
일 열, 이 열, 삼 열.
예, 요, 요 형태로 딱 되시면 돼요. 오케이. 헤드레스트를 뒤로 한 다음에 요 구멍에다 끼시면 되고, 예, 예,
아, 목, 목 받침을 뒤로 돌려서.
예, 요렇게 끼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구멍이 굉장히 좀 길어요. 그죠?
네네.
긴 이유가 구 인승, 칠 인승, 아, 구 인승, 칠 인승, 십일 인승이 다 장착이 가능해요.
오.
그리고 All New 카니발만 되는 게 아니고 사 세대 카니발, 신형 카니발 그 차도 장착이 똑같이 됩니다.
음. 만능이네요.
예, 이 키트 하나는 카니발은 다 돼요.
음.
그랜드 카니발만 빼고. 이 열은 여기에도 이제 핀이 들어가는데 헤드레스트를 끼면 좋은데 여기가 걸려요. 앉는 자리에.
음.
그래서 이걸로 대체를 한 겁니다.
음. 음. 아, 볼트를 끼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일 열은 제일 앞에 부분은 얘, 얘도 구멍 하나, 얘도 구멍 하나, 구멍 하나, 하나 서로 짝이고요.
네.
얘는 여기에 요렇게 들어갑니다. 얘도 놀고 얘도 놀고 다 놀아요.
음.
근데 요 상태가 조금만 있으면 다 멈추게 됩니다.
음.
여기에 있는 얘네들을 이제 보면 긴 거 네 개, 그 다음에 짧은 거 두 개, 두 개, 두 개.
음. 두 개, 두 개.
요렇게 이제 나무로 된 거는 같은 짝이고, 요렇게 세로 된 건 세로 된 것끼리 서로 짝이에요.
네. 어허.
여기에 뒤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세로 된 것끼리. 예.
음.
여기에 요렇게 들어가요. 그럼 요만큼이 벌어지고, 그럼 얘가 그대로 앞으로 가서 걸고, 그 다음에 여기 걸고, 걸고,
음.
그 다음에 걸고, 나무로 된 거는 여기에 빈 구멍이에요.
네.
빈 구멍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놓고 놓고, 얘도 역시 놓고 놓고. 자, 지금 상태에서 보면은 아까 얘네들 막 움직였던 애들이 이 프레임이 지나가면서 움직이는 게 멈춰버렸어요.
음.
자, 이거 위에 판만 올라가면 끝입니다. 특징으로 보면은 얘는 이쪽에, 이쪽에도 관계 없고요. 뒤집어져도 관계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좌우 아무데나 뒤집어지거나 말거나 다 똑같은 자리고요. 올려놓고 앞에는 신경 쓰지 말고 뒤에 여기 이빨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하고 여기하고 홈만 맞추면 돼요.
네. 음.
네. 여기도 이렇게 이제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앞에는, 앞에는 알아서 지가 들어가니까.
음.
날개는 지금 놀잖아요. 예, 아까 보여줬던 거 요 두 개인데요.
네.
얘가 홈이 파 있는 거는 여기, 예, 여기고, 얘 여기 들어서, 예, 우이씨 하고 꾹, 꾹.
음. 야, 이 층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짐도 여기 밑에 아주 많이 들어가고요. 음, 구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
예, 이, 이 제품은 지금 꾸준히 나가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아, 많이 나갑니까?
예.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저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이 궁금해서
음.
이걸 만들고 싶다.
네.
그러면 어떻게 연락을 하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연락을 어떻게 알고 주죠?
어, 아, 여기는 이제 팔도 차박.
아, 팔도 차박.
예, 팔도 차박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팔도 차박이 나오고요.
음. 음.
거기에 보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아, 전화번호 있어요?
예, 예.
그래도 거기에만 전화번호 싫으니까 제가 좀 그렇고요.
예.
저 채널을 보고 계시는 분한테 전화번호 한 번만 불러주십시오.
아, 아, 그럴까요?
<laughs> 안 됩니까?
아, 됩니다. <clears throat> 팔도 차박 전화번호는요, 공일공 삼공육구 오육칠구 번입니다.
이걸, 이걸 뭐라 그러죠, 이거를?
아, 평탄화 키트.
평탄화 키트.
네.
제 구독자님한테 뭐 이렇게 좀 티켓을 하나 주십시오.
티켓.
<laughs>
어, 그동안 많은 분들이 그 가격에 구입을 해가지고 아, 뭐라고 딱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큰일 났는데 어떡하나?
예.
<laughs> 아, 전화를 주시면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볼게요.
아, 아, 그러실래요?
예, 예, 예. 다른 방법을 반드시 찾아서 예, 그 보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론 저도 돈을 내지만은 카드 됩니까?
예. 당연히 됩니다. 근데, 근데 방, 방문하셔야 돼요.
하, 무, 무이자, 예. 아, 방문을 해야 돼.
네, 네. 카드는 방문하셔도 되고, 하셔야지 되고요. 그러지 않으면은, 어, 택배로 다 받으셔도 되고요.
아, 이거 택배로도 됩니까?
네, 네.
여기 안에 설명서 이런 거 다 있습니까?
설명서는 그 유튜브에 또 이제 상세하게 다 나와 있어서 그거 참고하시면 딱 되고.
아, 택배로도 가능하다.
네네.
택배는 본인이 부담입니까? 아니면은?
아, 그거를 별도로 해드리면 되겠구나.
환영합니다.
아, 그걸?
예, 예. 택배비를 제가 부담하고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택배비를 부담해 주시겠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제일 궁금한 상황. 예를 들어서 서서 부러지는 상황이 있었다.
아, 예.
그러면 뭐는, 하, 뭐는 한쪽이, 예를 들어서 합판, 아니면 밑에 거 부러졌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아, 전화번호 있으니까.
네네. 네네.
그러면 그냥 보내줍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소정의 어떤 비용만 받고 보내드려요.
아, 소정의 비용만 받고.
네네.
오, 그것도 좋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 요 제품은 여기에 있는 요만큼인데요.
네.
요 제품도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오, 예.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도 구멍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음.
하나는 하나끼리 짝,
아, 하나는 하나끼리 짝.
두 개는 두 개끼리 짝, 세 개는 세 개끼리 짝.
아, 두 개끼리 짝. 아, 예.
예, 그래서 요 끝자락에 여기 홈이 있는데 여기 요렇게 결합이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음.
요렇게.
음. 요 종은 옵션 이 재료는 어디에 쓰는 건가요, 주로?
요 재료가 있으면 일 인치 침만도 가능하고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요 뒤에 두 판만
아, 짐칸으로.
예, 짐칸으로 쓸 수 있고요.
예.
예, 그렇게 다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러면 짐칸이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야, 이게 짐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예, 짐 엄청나게 들어가죠.
와, 밑에도 짐이 들어갈 수 있고. 오야, 이 획기적이다. 여기 사인이 탑승을 할 수가 있고요. 짐도 실을 수 있고.
손님들이 평상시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구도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잠을 자고, 여기는 짐 같은 거 놓고, 아, 밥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걸 놓고, 그 일 인이 있을 때는 아주 좋네요.
네네. 그, 네네. 그렇죠.
가족하고 같이 왔을 적에는 전체를 만들어서 부부와 함께 있어도 되고, 아, 친구, 연인, 아, 이렇게 지낼 수도 있고.
네. 네네. 네. 네.
이야, 이거 구조 변경은 이거 어떻게 되나요?
구조 변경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구조 변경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요 녀석을 설치하고 운행을 했을 적에 법에 어떤 뭐 걸리는 거예요.
네. 접촉은 안 돼요.